안녕하세요. 주식강의 기초입니다. 지난번엔 주식계좌 개설 방법을 말씀드렸었는데 오늘은 주식거래 어플들을 비교해 볼 거예요. 주식거래 어플은 보통 MTS라고 부르는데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의 앞글자를 따서 MTS예요. 제가 찾아봤을 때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주식거래 앱이 32개가 있었어요. 주식 앱에서 제일 많이 보는 화면이 호가창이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디자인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에 싹 비교를 해보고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거래 앱 추천하는 거 보면 수수료 무료 같은 이벤트 하는 걸 추천해 주시는데 초보 때는 수수료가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당장 거래를 많이 하지도 않고 해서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거래에 익숙해지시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숙달되고 나서 수수료 무료 이벤트 하시는 쪽으로 이동하셔도 되니까, 그리고 어플마다 제공하는 서비스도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화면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앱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앱은 카카오페이 증권의 증권플러스인데요. 구글 플레이 기준 다운로드 수 평점 순으로 정렬해서 소개 순서를 정했습니다. 화면이 너무 작아서 안 보이시면 전체 화면 눌러주시고요. 증권 플러스는 어플이 전반적으로 젊은 느낌이 나고 평점도 좋고 가입자도 많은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한다는 거는 주식이 급락하거나 급등할 때 렉이나 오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꼭 장점은 아니기도 한데, 반대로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서버가 안정적으로 준비되었을 수도 있고, 보니까 리뷰가 3만 개라고 나오는데 뒤에 키움증권 빼고는 압도적인 수치로 높은 거거든요. 근데도 평점이 4점대면 정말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거예요. 다음은 KB증권의 마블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해서 이 앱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캡처가 불가능해서 이거를 제 태블릿으로 찍어온 화면이거든요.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실제로 보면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깔끔한데 저는 진짜 이거 하나 때문에 쓰고 있거든요. 숫자가 좀 눈에 확확 들어오지 않아요? 캡처가 불가능해가지고 수익 인증 같은 거 할 때 태블릿으로 찍어올지 다른 어플들로 변경을 할지 고민 중이에요. 다음은 키움증권의 영웅문입니다. 어플의 이름에서 보이듯이 약간 오래된 듯한 느낌이 있는데 오래전에 출시되기도 했고 한동안 주식시장 점유율 계속 1등이었고 워낙 사용자가 많아가지고 영웅문의 구성 방식을 많이 따라한다고 하네요. 단점은 설정 자유도를 너무 높게 제공하다 보니까 초보한테는 더 복잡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고인물이 많다 보니까 능숙한 사용자한테 친화적이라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앞에 나왔던 카카오페이 증권이랑은 좀 반대 느낌인데 장점은 오랫동안 많은 사람이 써왔으니까 이제 안정적일 수 있겠죠. 다음은 삼성증권의 엠팝입니다. 이건 삼성 특유의 푸른색에서 오는 그 시각적 편안함이 저한테는 너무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디자인에서는 KB랑 삼성 스타일이 좀 제 스타일인 것 같고, 평점이 갑자기 2점대로 낮은 거 보고 낮은 평점 순으로 읽어봤는데 지문인식 오류 같은 게 좀 있나봐요. 근데 다 어느 정도는 그런 평들이 있어서 크게 고려할 점은 아닌 것 같아요. 다음은 한국투자증권의 한국투자입니다. 이 어플은 최근에 신규 가입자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계좌를 개설하면 무작위로 주식을 몇 주씩 주는 이벤트를 진행했었다고 하는데 좀 깔끔한 편이면서 어플이 가볍고 빠른 것 같아요. 평점이 낮아서 보니까 아직 최적화가 덜 된 느낌도 있습니다. 다음은 NH투자증권의 나무와 QV입니다. 두 어플 다 구성이 완전히 똑같아요. 나무는 밝고 QV는 어두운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알아보니까 QV는 영업점에서 관리해가지고 나무보다 수수료가 많이 높대요. 그래서 NH투자증권을 이용할 거면 둘 중에는 나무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미래에셋대우의 M스톡입니다. 이게 깔끔하긴 한데 글씨 굵기가 너무 얇아가지고 사용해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지 않고 산만한 느낌이 좀 있어요. 다음은 대신증권의 사이보스터치와 크레온입니다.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다운로드 수가 50만대로 엄청 줄어가지고 다운로드 빈부격차가 심해요. 디자인 말고 남들 많이 쓰는 거 좋아하시는 편이시면 여기 앞에서 나왔던 것 중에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신한금융투자증권의 알파와 아이모바일입니다. 재밌는 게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이모바일 리뷰들을 보면 개발자가 아이모바일 말고 알파를 이용하라고 권유를 하고 있어요. 아마 최근에 만든 걸로 이주를 시키는 것 같은데 개발자가 그러라고 하시니까 신한금투를 이용하실 분들은 알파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비교하려고 어플마다 리뷰를 읽어보고 있는데 여기 개발자가 제일 성의 있게 답변하는 게 되게 <laughs> 인상적이었어요. 다음은 유안타증권의 T레이더입니다. 최근에 출시되었는데도 옆에 호가창 보여지는 것 말고는 다른 부분이 너무 올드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은 한화투자증권의 스마트M입니다. 2011년이면 꽤 오래전에 나왔는데 아직도 사용자가 적은 거 보면 홍보가 잘 안됐나 뭐가 문제인가 싶어요. 여기부터 나오는 어플들은 이제 50만 다운로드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비주류거나 새로 나온 어플이라서 더 짧게 짧게 넘어갈게요. 다음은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이베스트마인입니다. 증권사 이름 자체가 좀 생소하기 시작하는데 2019년이면 되게 최근 출시한 거거든요. 근데 평점이 2점대인 거 보면 뭔가 좀 많이 불편한가 봐요. 다음은 DB금융투자의 DB금융투자 MTS입니다. KB랑 마찬가지로 캡처가 안 돼가지고 태블릿으로 찍어왔는데 이건 평점이 제일 낮네요. 리뷰 보면 로그인 불만이 엄청 많아요. 평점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유팍스증권의 유팍스증권입니다. 제가 가상화폐 거래를 할 때 고팍스라는 걸 사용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랑 같은 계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하이투자증권의 하이투자 투자의 힘입니다. 딱히 특이사항은 없고 무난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진투자증권의 스마트 챔피언입니다. <laughs> 이름이 왜 이래? 조사하면서 어플 이름을 도대체 누가 짓는 건지 궁금했어요. 이 이름이 2016년에 만들어진 어플이라는 게 좀 놀라운 것 같아요. 다음은 메리츠증권의 메리츠 스마트입니다. 이것도 무난한 것 같고요. 다음은 IBK 투자증권의 팜입니다. 이거는 좀 특이한데 보통 이제 비대면 개설할 때 다른 건 신분증까지만 찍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음날 직원이랑 영상통화를 해야 돼요. 영상통화를 해서 승인을 받아야 이제 가입이 완료가 되는 거죠. 저는 주말이라서 어플 소개 화면을 그냥 캡처해 왔는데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은데 가입이 좀 어려워서 사람들이 그냥 다른 어플 가입할 것 같거든요. 가입 요건이 바뀌면 가입자가 많이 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교보증권의 윙크입니다. 이것도 무난한데 평점 2점대인 걸 보면은 좀 뭔가 문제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차증권의 H모바일입니다. 이거는 정말로 평점이 말해주고 있네요. 다음은 SK증권의 실업웰스 마이스탁입니다. 다운로드 수 하위 앱 중에서 평점이 제일 높아요. 아마 전체 어플 중에서도 제일 높은 것 같은데 실제로 디자인도 깔끔하고 이 어플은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신영증권의 스마트리입니다. 제가 이거를 계좌 개설 방법을 못 찾아서 어플 소개 화면에서 또 퍼왔어요. 개설하려고 홈페이지도 들어가 봤는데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21세기에 이런 홈페이지가 있나 싶기도 하고 뭔가 사기 사이트 같이 생겨가지고 돈 넣기가 무섭더라고요. 유일하게 비추천드리는 어플입니다. 다음은 KTB투자증권의 빙고스마트입니다. 이것도 무난합니다. 다음은 하나금융투자증권의 원큐입니다. 다른 앱들은 보면 다 고만고만하게 생겼거든요. 앞에서 보셨듯이 아시겠지만 숫자 나열되어 있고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근데 지금까지 본 거 중에 SK증권의 아까 뭐지? 실업웰스 마이스탁 걔 말고는 이게 제일 참신한 것 같아요. 제가 쓰는 거는 캡처가 안 돼가지고 나중에 수익 인증할 때 이걸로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딱 필요한 것만 있어가지고 직장인분들 일하시면서 가볍게 거래만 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초보한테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리뷰수가 좀 적긴 한데 확실히 평도 좋은 편에 속하네요. 제가 변경하면 써보고 따로 이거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SK증권의 실업웰스 마이스탁 하나 원큐 요거 둘 중에 하나를 방송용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BNK투자증권의 큐핏과 부국증권의 베스트M입니다. 이게 두 증권사가 다른데 완전히 같은 디자인이에요. 하나도 다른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이제 여기 케이프증권의 오르다M, 한양증권의 하이굿스마트, 상상인증권의 상상인입니다. 앞에 BNK투자증권이랑 부국증권 보여드렸었는데 걔네랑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어요. 아마 제 생각엔 거래 어플 위탁 개발 업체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5개는 그냥 같은 어플이다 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것 같고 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관리가 소홀할 것 같기도 하고 돈을 다루는 데 있어서 신뢰도가 중요하잖아요. 마지막으로 다 둘러봤을 때 이거 6가지 앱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살짝 보시고 마음에 드는 쪽으로 최종 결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앱에서 꼭 알아야 되는 용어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